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얘기해볼 종목은 하이텍팜이라는 종목인데요. 어, 이, 이 회사는 원료 의약품의 제조, 뭐 이 중에서도 특히 항생제를 제조해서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보시면은 구월 십일일 날, 구월 십일일 날 상한가를 쳤거든요. 그래서 구월 십일일 한번 살펴보면 그 상한가를 갔던 이유가 그 미국이랑 중국이랑 갈등 때문이었어요. 보통 이제 미국, 중국 갈등 관련해서 뭐 이런 이슈가 발생하면은 희토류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잖아요. 근데 이때는 이제 이렇게 아예 대놓고 중국이 어, 대미 의약품 수출 중단을 검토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 당연히 이제 국내 기업들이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 그렇지 않을까, 뭐 이런 이유로 이제 항생제 테마가 형성되면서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이날 얘 말고도 뭐 보락인가? 걔도 같이 상한가를 갔었던데, 어쨌든 이제 이후로는 좀 잠잠하다가 상한가 가기 전 가격까지 막 이렇게 왔다가 잠잠하게 그냥 횡보하다가 최근에 이제 천천히 다시 올라가더라고요. 이 종목은 사실 좀 아쉽고 이제 좀 교훈을 저한테 주는 종목인데, 이 첫 상한가 때 어, 반사이익을 얻겠구나라는 이제 그런 추정 같은 걸로 상한가를 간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잖아요. 확인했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제 추정이 아니라 이게 실현이 가능할지에 대해서 조금 검토를 해봤어야 돼요. 근데 저가 그렇게 하지를 않았었거든요. 사실 그렇게 하지 않았다기보다는 이번에 사업 보고서를 보면서 아, 그런 기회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때도 사실 제가 봤던 건 아니지만 사업 보고서를 한번 볼게요. 이 사업 내용을 보면 여기 신규 투자시설 향후 운영계획 이 부분에 보면 어, 당사는 카바 항생제 뭐 수출을 위해서 어, 충주 공장, 뭐 미국 이런 거 생산시설 구축하기 위해서 충주 공장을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지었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좀 아래로 내려다 보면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그 미국 에프디에이 실사 예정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 십일월 십일일에 실제로 어, 그 십이월 이십이일 날 그 미국 에프디에이 실사 다녀갔다는 소식에 얘가 상한가를 쳤었고, 어, 여긴 안 나와 있네. 상한가를 쳤었고 또 그 이후에도 주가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지나고 나서 아쉬워해봐야, 아쉬워해봤자 무슨 소용이겠냐만, 뭐 어차피 어 제가 이 첫 상한가 때 얘를 알지도 못했었기 때문에 뭐 아쉬울 것도 없긴 한데, 사업 보고서를 꼼꼼히 확인하면은 이렇게 기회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다시금 실감을 할 수가 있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십일월 십일일 날 이 첫, 어, 아니, 첫이란다. 이 사업 보고서가 올라온 것을 꼼꼼히 만약에 확인을 했다고 치면 제 생각의 흐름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됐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아, 얘가 이 미중 싸움의 반사 이익을 받을지도 모르, 모르겠다, 뭐 이런 이유로 상한가를 갔는데 그게 실현이 가능할까, 뭐 그런 생각을 줄 수 있는 사건이 올해 십이월에 있네 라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이제 이 당시에 퍼를 계산하면은, 아, 퍼가 아니라 이 피비알을 계산하면은 제가 아까 계산을 해놨는데 지금 피비알이 한 일 점 육이잖아요. 그 가격이 지금 한 이만, 제가 이만 이천 원으로 계산했는데 그냥 이때 당시 가격이 만 이천 얼마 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피비알이 대충 영 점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기간이, 그러니까 호재라고 해야 되나? 이 어쨌든 좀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좀 뭐랄까, 뭐 아무튼 이런 게, 어, 사건이, 어, 정해진 일정이 있는 상태에서 피비알도 영 점대였으면은 아주 이 당시에는 들고 가기에는 상당히 매력적인 상태였을 거로 이제 생각을 해요. 그쵸? 미중 무역 때문에 뭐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거 가지고 일단 상한가를 찍었다는 거는 어쨌든 그런 거 관련한 이슈가 있으면 또 오를 수도 있겠다는 것을 암시를 해주는 거고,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을 했으면은 아, 그런 이슈가 정해진 게 십이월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 당시에 피비알은 영 점대고, 이 정도면은 이제 매수하기에는 충분한 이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좀 교훈을 얻고자 영상을 찍어보았는데, 이 에프디에이 승인은 홈페이지에서 보니까 사실상 지금 승인이 됐고요. 어, 승인이 나고 나서 이제 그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도 좀 궁금하고, 그리고 이제 사업 보고서를 좀 꼼꼼히 보자는 것을 저 스스로한테 좀 일깨우려고, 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